안녕하세요. 닥치고스윙의 김프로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레슨을 할 때 바로 얘기할 거예요. 어떤 거냐? 하체가 상체를 리드한다. 상체와 하체의 구분을 지어야 돼요. 드라이버 비거리를 내는데 리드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리드. 리드라는 건 뭐 데리고 간다, 끌고 간다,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어요. 손이 헤드를 리드한다. 몸이 팔을 리드한다. 하체가 상체를 리드한다. 이렇게 뭔가 리드하는 것이 맞아요. 어프로치를 만약에 예를 들자면 이렇게 이렇게, 이건 리드가 아니죠. 이거는 엇박자예요. 엇박자. 몸이 팔을 리드한다가 아니죠. 몸이 움직이는 어떤 주체가 되고 팔은 그 주체에 잘 고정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몸을 썼을 때 이렇게 팔이 따라오는 현상, 몸이 팔을 리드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그럴 때 약간의 이 헤드 무게 때문에 이 지체되는 현상, 그렇죠? 뭔가 여기서 강하게 몸이 먼저 돌아주면 이렇게 약간 늦게 따라오는 이 출렁임, 이런 것들이 전환이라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그냥 한 덩어리로 움직이는 게 맞아요. 완벽한 팔로우와 완벽한 방향과 완벽한 비거리는 이 하나된 팔의 동작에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건을 양쪽 겨드랑이에다 끼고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지만, 수건을 끼고 하는 어떤 드릴의 의미를 안다면 수건을 끼셔도 돼요. 왜 끼느냐? 겨드랑이에 수건을 딱 끼면 팔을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몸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건을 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실제로는 몸을 돌렸을 때 이렇게 하나가 돼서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프로치를 하면 방향에 문제가 없는데 왜 드라이버만 잡으면 방향에 문제가 생길까요? 채가 길다고 생각을 하니까 백스윙을 좀 많이 가려고 하고, 그래서 이미 팔이 몸에 분리가 돼버리니 내려올 때 어프로치처럼 손이 빨리 내려오질 못하고 늦게 쳐지면서 내려오는 현상이 생기죠. 이 리드라는 거는 팔과 몸에 하나가 된 느낌을 느껴야 돼요. 팔과 몸이 하나가 되는 훈련은 어떤 것이 있냐? 그냥 땅에 놓고 한번 쳐볼게요. 땅에다 놓고 헤드를 들어서 공 위에다가 좌우로 흔들어 보세요. 팔을 펴고. 굳이 수건을 겨드랑이에 낄 이유가 없는 게, 수건을 끼게 되면 수건의 느낌 때문에 의지를 하게 되지만 수건 없이도 이렇게 유지가 되는 힘이 필요하거든요. 이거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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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여기죠. 근데 좌우 움직이는 폭이 작죠? 이걸 어떻게 공을 쳐요? 못 치죠. 그래서 상하체 분리를 시켜놓고 다시 방금처럼 하면 더 커지고 더 좌우로 흔들어지는 폭이 짧고 길어지는 거예요. 가지고 와서 힘을 써라. 그래서 하체 리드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하체 리드를 하는데 상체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딸려 내려와 버리니 이것이 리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하체 리드를 먼저 해버리면서 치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게 과연 진정한 리드냐? 상체와 팔이 완전 고정된 상태에서 잘 움직이는 고정된 드릴이 필요하고, 정말 별거 아니죠? 네, 이거예요. 스윙을 하고 임팩트를 할 때는 정말 이 동작만 하면 돼요. 잘 기억하세요. 이 동작. 근데 이거를 공 치고 피니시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백스윙 때 우리가 생각했던 배에 힘을 주고 몸을 꼬아서 비튼 다음에 여기서 스쿼트를 하고 왼쪽 무릎을 왼쪽 벽을 깬 다음에 왼다리를 쭉 펴 오죠. 힘들어. 여기서 이제 아까처럼 흔드는 거 했어요. 흔드는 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게 스윙이에요. 공을 치는 것은 상체예요. 하지만 상체가 이렇게 힘을 낼 수 있게끔 잘 엮어서 리드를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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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여있는 텐션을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썼던 상체가 텐션이 풀리면서 몸이 따라가면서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리드지 다른 게 뭐가 리드겠어요. 이게 몸통 스윙이고, 그래서 치는 순간에 힘을 딱 넣어라. 올바른 리드의 시퀀스가 필요한 거예요. 좋은 리드를 하려면 좋은 연습이 필요한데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 공 위에다가 흔들고, 이렇게 흔들면 거리가 안 나니까 백스윙 때 텐션을 만들고 리드를 한 후 여기서 상체가 휘두른다. 그래서 이 리드 연습을 할 때 하체와 상체를 분리하지 말고 하체, 상체, 팔을 잘 엮어놓은 후 몸통과 팔이 하나가 되는 리드가 첫 번째로 필요하겠죠. 이렇게 되면 실질적으로는 거리가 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몸통이 하나가 되는 느낌을 잘 간직한 후 이제 말투가 점점 불편해지고요. 여기서 발을 벌리고 여기서 배에 힘을 주면 점점 힘들어지니까 top까지 가져간 후 이 텐션을 잘 유지하고 다리에서 오는 리드를 잘 가지고 오고 여기서 가슴이 돌면서 치는 거죠. 아, 힘들어. 이런 식으로 치면은 생각보다 공이 빨리 맞아서 하체 리드라는 것이 뭔지를 느낄 수가 있어요. 결국 상체는 같이 움직이는 거라서 이게 다고, 이 동작을 공 칠 때 강력한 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상하체 분리라는 걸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상체가 휘둘러지면서 그 휘둘러지는 관성력에 피니시가 나온다. 올바른 리드는 이렇게 하는 거죠. 닥치고스윙의 김프로입니다.